잠깐 영상 찍고 가려고 공원에 왔는데 너무 역광인가? 좀 괜찮아요? 옆에 Kita 애기들 쉬는 시간인가 봐. 지금 다 놀이터에 나와서 <laughs> 놀고 있어. 그래서 배경에 애기들 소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내 애기는 아니라는 점. 네. 지금 방금 여기 베를린 샬로텐부르크에 있는 Standesamt에서 Termin을 마치고 나와서 잠깐 story time을 가져볼까. 제가 채널을 이번에 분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독일어만 하는 채널하고 제 주전공이죠. 그리고 저의 감출 수 없는 관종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에밀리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채널 이렇게 나눠서 독일어 채널은 그냥 진짜 심플하게 에밀리 독일어로 가고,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채널은 제 원래 채널명 Emily mit Ypsilon 이거를 그쪽으로 넘겨서, 이게 기존 구독자분들한테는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Emily mit Ypsilon이라는 이름에 제가 워낙에 이제 애착이 많기 때문에 그 이름을 제 새 채널에 주고, 독일어 채널은 워낙에 유명하니까 예, 뭐 거의 탑이잖아요, 독일어 업계에서. 장난 반 진담 반. 네, 에밀리 하니까 말인데 제가 오늘 여기 Standesamt에 온 이유가 이 에밀리라는 이름을 제 본명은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예, 임은선. 근데 독일에서 제가 불리는 이름은 애기들이 굉장히 많네. 여기 Kita가 뭐 저출산 이런 게 남의 나라 애기예요. 그죠? 예, 이렇게 애기들이 많고 보기 좋다. 제가 선택한 이름이고 제가 좋아하는 이름이고 또 저의 모든 친구들과 제가 다니는 직장의 동료들과 저를 아는 많은 사람들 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불러주시는 이름이 에밀리잖아요. 그 이름을 드디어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독일에서. 저는 이제 공식적으로 에밀리 은선 림입니다. 이거 하려고 지금 Standesamt에 왔고요. 아, 이혼하러 온 줄 아셨을 수도 있겠다. Standesamt라고 하니까. 이혼은 지금 아직 이혼 조정 기간이고 조정이 아직 안 끝났고, 그러니까 뭐 재산을 갖고 싸우고 이런 건 아니에요. 둘 다 그지라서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이혼 조정 기간의 의미를 굉장히 절실히 느끼면서 지내고 있어요, 요즘에. 제가 여기서 결혼을 했거든요. 빌라 커게라는 이름의 이제 아름다운 건물에서 2022년 10월에 가을에 진짜 단풍 예쁠 때 그때 결혼을 했는데 <laughs> 내가 생각을 진짜 많이 해봤다? 이 이혼 조정 기간이 사실 그러라고 있는 거잖아. 생각해보라고. 이혼에 대해서 곰곰이 숙려해보고 서로 간에 조정할 게 있으면 조정해보라는 의미에서 내가 정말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거는 나중에 영상 따로 그냥 하나 푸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네, 할 얘기도 많고 또 느낀 점도 많고 여러분이랑 공유하고 싶은 점도 많고. 근데 오늘은 일단은 제 이름 너무 역광이야? 약간 별로야? 이렇게 약간 옮길까?
자, 이렇게. 아니, 괜히 막 애기들 찍는 변태인 줄 알까봐 애기들 나오게는. 그리고 원래 애기들, 아! 씨발! 정말? 훨씬 낫죠? 와, 하늘 파란 거 봐, 오늘. 와, 진짜 오랜만에 베를린에 이렇게 좋은 날씨가. 기온은 좀 쌀쌀해요. 쌀쌀한데 날씨가 너무 이쁘다. 그래서 여기 공원에 강아지들 산책 진짜 많이 나와 있고 애기들도 많고, 이 애기들은 함부로 찍으면 안 돼요. 그쵸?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부모의 동의 없이 함부로 찍으면 안 되고. 무슨 얘기하다가 지금, 그래, 오늘은 내가 이름을 바꾼 거를 집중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이런 서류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만 보여줄까? 자, 봐봐요. 뭐가 보여? 네, 여기 이제 에밀리 은선 순서를 이렇게 은선 에밀리로 할 수도 있고 에밀리 은선으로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은선 에밀리, 아니 에밀리 은선. 그러면 에밀리 은선 림이니까 은선 림 이렇게 뭔가 두 개가 같이 붙어 있고 에밀리가 맨 앞으로 나오고 뭔가 모양이 그게 이쁜 것 같아서. 에밀리님, 저도 그러면 Standesamt 가서 제 이름 이렇게 영어 이름, 독일어 이름 올릴 수 있나요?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Standesamt에서 이름을 바꿀 수 있었던 이유는, 예, 이 끈이 포인트인데? 잠깐만. 네, 제가 독일 시민이 되었습니다. 독일 시민권자가 되었고, 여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에밀리 하고 싶은 거다 하는 Emily mit Ypsilon 채널이니까 잠깐만 이거 좀 넣고. 되게 중요한 서류에 이거 잃어버리면 끝장이야. 다시 못 받아. 애기들이 시소 타면서 뭐라 그러는 거지? 시작, 시작. 잘 모르겠네. 응. 일단 제가 독일 시민권자가 되었고, 그렇다 하면 이제 한국은 복수 국적이 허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한국 국적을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죠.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고민이 진짜 많았고, 과연 맞는 일인가, 내가 나고 자란 뭔가 고향을 배신한 듯한 그런 기분도 들고, 또 고향에 있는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고민도 있었고, 또 여러분께서 저를 어떻게 보실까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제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저 자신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들이 있었기 때문에 독일 시민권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시민권 포기 신청을 대사관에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려면 독일 여권이 발급이 된 상태여야 되더라고요. 알아보니까. 네, 여권이 지금 아직 없고 일단은 제 이름부터 변경을 하고, 예, 에밀리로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독일 Ausweis 신분증하고 Reisepass 여권을 신청을 한 뒤에 그거를 가지고 이제 시민권 포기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시민권을 취득을 하게 된 배경에는 사실 뭐 제가 예전에 live stream 자주 할 때 여러분께도 자주 말씀드리고 했지만 뒤에 꼬마애가 LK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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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으로 치면 트럭 트럭 트럭. 애기들 트럭 좋아하는 거는 똑같은가 봐. 이번에는 타티타타 이거는 이제 삐뽀 삐뽀. 우리랑 음이 반대네. 우리는 삐뽀 삐뽀 하는 독일은 타티타타. 제 애기들, 독일 애기들이랑 많이 놀아보지를 않아가지고. 네, 시민권 취득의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독일에서 참정권을 가지고 싶었던 거. 네. 참정권 드디어 생겼습니다. 저 편지도 받았어요. 이번에 또 마침 Bundestagswahl이잖아요. 아주 아주 중요한, 이번에 진짜 어떻게 되려고 이러나 걱정이 되긴 하는데 편지도 딱 이렇게 받았죠. Wahlbenachrichtigung. 항상 이제 친구들이 주변에서 받는 것만 봤는데 직접 받아보니까 기분이, 나 약간 울었잖아. 약간 찡했잖아. 아, 드디어 내가 독일에서 연방선거에 참여를 할 수 있다니. 근데 편지는 아직 안 뜯어봤어. <laughs> 회피형, 회피형. 편지 뜯는 걸 회피해. 네, 참정권을 획득하고 싶었던 거. 누구나 어떻게 보면 살면서 딱 제 몫의 1인분을 하고 살고 싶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비단 뭐 사회인으로서 돈을 버는 것만이 저는 1인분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물론 각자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한테는 어엿한 독일 시민으로서 1인분을 한다는 것은 선거를 할 수 있는 거? 아무런 제약 없이 그런 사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거. 이게 이제 한 가지고, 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참여를 하고 열심히 세금을 내면 또 독일에서도 나에게 뭔가 돌려주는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사 give and take? 아니 뭐 거창한 걸 바라고 막 지금 당장 오케이 나 시민권 땄으니까 바로 Bürgergeld 기초생활비 신청하고 복지제도 악용해 먹어야지 그런 얘기가 아니라 최소한의 사회적인 보호를 제가 이제 받을 수 있게 됐다는 거. 그 점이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아파서 일을 쉬었을 때 정말 그냥 쉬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시민권은커녕 영주권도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손 시려. 그때 정말 생으로 일을 쉬면서 제가 <laughs> 마이너스 통장을, 네, 독일에서도 마이너스 통장이 있어요. 정확히 같은 개념인지 모르겠는데 한국이랑 Dispo라고 해서 그때 마통을 뚫어가지고 그때 한 1만 유로 정도? 1만 유로가 한도였어, 그 당시에. 이제 처음 이제 뚫어가지고 1만 유로 다 땡겨 쓰고 <laughs> 아프니까 막 입원도 했다가 다행히 뭐 병원비나 이런 거는 독일 의료보험 체계가 잘 돼 있으니까 거의 돈이 안 나갔는데, 그쵸, 그때 돈이 많이 깨졌죠. 그리고 그때가 사실 내가 다니엘이랑 연애할 때였어요. 예. 다니엘은 그때 논문 쓰는 학생이었고. 아, 너무 전 남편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 근데 막 사이가 나쁜 건 아니라서 그리고 얘기해도 된댔어. 그래도 안 하는 게 좋겠죠? 익명 처리해줍시다. D라고 합시다, D. 하여튼 그 당시에 저도 이제 뭔가 도움을 받아보려고 했죠. 그때 또 한창 막 코로나 이것도 겹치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뭔가 내가 그래도 그동안 낸 연금이 있고 세금이 있는데 도움을 받을 길이 없을까 알아보다가 네, 저의 아무것도 아닌 외국인 비자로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없었어서 그때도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이 땅에서 어엿하게 나의 몫을 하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런 상황이 되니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구나. 물론 뭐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지 왜 남의 도움을 받을 생각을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따지면 원시시대에서 혼자 살아야지. 각자 도생의 야생 상태도 아니고 우리가 사회를 만들고 서로 간의 약속으로 여러 가지 체계와 제도들을 만든 이유가 뭔데요. 그죠? 하여튼 그런 이유들로 시민권의 마음이 점점 기울었고, 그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는 않았고 그냥 살다 보니까 워낙에 제가 오래 살기도 했고 여기서 직장 생활도 오래 했고 연금도 오래 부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기준이 충족이 됐고, 그리고 제가 작년 제 생일 때, 작년 1월쯤에 신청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때 딱 마침 2024년 1월에 그 Einbürgerung 시민권 취득 과정이 전부 다 디지털화가 돼서 인터넷으로 신청을 다 했고, 진짜 막 서류도 그냥 뭐냐 스캔해서 아니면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리고 수수료 바로 인터넷으로 결제하고 하니까 접수가 됐대. 그리고 이제 일 처리하는 게 6개월 정도가 걸린대요. 그래서 6개월 기다렸는데 당연히 뭐 연락이 없었죠. 예. 뭐 놀랍지 않아요. 그럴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6개월 뒤에 제가 문의를 넣었죠. 지금 6개월 전에 신청했는데 어떻게 됐냐? 또 그것도 메일로 문의를 넣고 그랬더니 또 아, 서류를 조금 추가로 필요한 게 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한가 했더니 지금 6개월이 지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그 회사 월급 명세서를 최신 걸 다시 달래요. 그러니까 6개월 전에 줬던 건 예전 거가 돼버렸으니까. 그래서 예, 새로 뽑아서 드리고 뭐 몇 가지 더 제출하라는 거 있어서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제출하고 나니까 그러고 나서 또 한 좀 답이 없어요. 한 한 달? 그래서 또 슬슬 한번 문의를 넣어볼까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메일이 딱 와 있는데 시민권 드릴 테니까 와서 받아가세요. <laughs> 아니, 인터뷰도 안 봐. 뭐 시민권 시험도 있고 그렇다고 하잖아요. 뭐 Einbürgerungstest. 근데 저는 그것도 안 봤어요. 독일에서 석사 학위가 있으니까 그냥 시민권 받아가래. 그래서 에? 이상한데 이거? <laughs> 그것도 받으러 오라는데 어떡해. 그래서 그냥 그날 아침에 쫄래쫄래 갔지? 갔는데 막 되게 막 잘해놨어. 막 딱 들어가자마자 막 누가 막 인사하면서 맞아주고 막 국기 막 이렇게 걸려있고 막 무슨 되게 뭐 공식적인 국가 행사하는 것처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시민권 받으러 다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 진짜 다 막 정장 입고. 근데 나 출근하기 전에 잠깐 들른 거라서 이러고 그냥 갔단 말이에요. 가가지고 앉아있는데 이렇게 대기실에 앉아있는데 저 담당 공무원 되게 젊고 멋진 언니분이셨어. 내가 아마 더 언니였을 거야. 이쁜 언니지. 하여튼 언니분이 저를 딱 나오셔가지고 Frau Lim, herzlich willkommen. 나보고 막 환영한다는데 그때부터 막 눈물이 나는 거야 갑자기. 그때 딱 깨달은 거야. 아, 맞아. 내가 얼마나 지난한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건지가 갑자기 딱 그때 생각이 나면서 맞아, 나 지금 되게 대단한 일 하러 온 거지? 그래가지고 딱 공무원분 집무실로 딱 들어가가지고 거기도 막 국기 막 이렇게 걸려있고 막 엄청 멋있어. 막 의자 여러 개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뭔가 내가 가족들이랑 같이 오거나 누구를 데리고 올 줄 알았나 봐 뭐. 근데 그냥 혼자 난 그 큰 딱 방에 앉아가지고 딱 그 나 여기 결혼할 때 그런 방 느낌이더라고. 좀 더 모던한. 거기 앉아서 이제 뭐 신분증 보여드리고 담당자분께서 서류 딱 준비한 거 꺼내시면서 나한테 이제 선서를 해야 된대. 이제 독일 국민이 되기 위한 선서를 해야 되는데 일어나서 나보고 뭘 읽으래. 나 이런 거 100% 울거든? 종류와 장르와 TPO 상관없이 난 이런 느낌이 조성이 되면 나 무조건 울어야 돼. 여기에 이제 딱 선서문이 있어요. 이까지 읽고 나 울었어. 울음 터져가지고 Entschuldigung. 코 풀고 Ich erkläre feierlich 선서합니다. 그 도저히 못 읽겠는 거야. 그러니까 그 순간에 진짜 흔히 하는 말이지만 주마등처럼 스쳐간다 그 말이잖아요. 내가 그동안 독일에 살면서 외국인청에 가서 막 서름 당하고 독일어 못해서 막 문 닫고 나오자마자 울고 막 주변에 부탁하고 혼나고 진짜 얼마나 혼났나 몰라 진짜. 정당에서 활동할 때도 막 선거권도 없는데 그래도 지가 활동해보겠다고 그 나의 모든 것들이 사실 자기 연민인데 그 순간에 그냥 모든 것이 스쳐갔어. 내가 여기에서 나의 존재를 끊임없이 증명해야만 했던 나의 쓸모를, 나는 좋은 외국인이에요. 나는 여기에 있어도 되는 외국 사람이에요. 있게 해주세요. 라고 끊임없이 외쳐야 됐던, 뭔가 존재하되 100% 존재하지 않는 그런 눈에 띄지 않는 외국인으로 살았던 나날들이 와, 진짜 진짜 의미부여 서사부여 쩔어. 하여튼 그 순간에 다 지나가면서 도저히 못 읽겠더라고요. 그랬더니 <laughs> 담당자분이 그러면 Frau Lim, 제가 한 구절씩 읽을 테니까 따라 읽으세요. 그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Entschuldigung, ja, bitte. 그래서 이제 공무원분께서 Ich erkläre feierlich 하시면 Ich erkläre feierlich, dass ich das Grundgesetz und die Gesetze der Bundesrepublik Deutschland achten. Das ist das Grundgesetz und die Gesetze der Bundesrepublik Deutschland achten und alles unterlassen werde. Und alles unterlassen werde, was ihr schaden könnte. Was schaden könnte. Dankeschön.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저의 시민권 받는 절차가 끝났고, 아, 가족들이나 뭐 친구들이나 누굴 데려왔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들더라고요. 네, 뭐 박수 쳐준 사람도 없고 내가 또 관종인데 딱 시민권을 내 품에 꼭 소중하게 꼭 안고 나오는데 아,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기분이 정말 좋아서 그날 제가 그러고 바로 출근을 하는 길에 시민권 사진 딱 찍어서 제일 먼저 제레니한테 보냈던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네. 제레니한테 보내고 그 다음에 D한테 보내고, D도 어떻게 보면 저의 그런 모든 과정을 함께한 사람이니까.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한테는 아직 말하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한국인이라는 국적을 제가 버리고 독일인이 된 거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받아들여 줄지 과연 그런 것들이 조금 두려웠고 조심해야 할 것 같았어요. 예, 조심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날도 이렇게 햇볕이 쨍쨍하더라고. 얼마 안 됐어요. 불과 지난 12월에 받았어요. 예, 12월에 받아서 지금 이제 이름 변경 끝났으니까 빨리 신분증이랑 여권 신청해서 한국 국적 포기도 빨리 하고 절차대로 하는 게 맞는 거니까 뭐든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한국 친구들한테 가까운 친구들부터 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죠. 내가 사실 그랬다 했더니 잘 됐네. 너 선거하고 싶어 했잖아 여기서. 그치. 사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독일에 온 거였지. 그리고 이제 엄마한테 말하는 게 사실 좀 제 고민되잖아요. 엄마가 나를 한국에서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내가 한국인이 된 건데 그거를 지금 이제 와서 포기를 하겠다고 하니까. 근데 엄마 너무 기뻐해 주셨고 축하해 주셨고 너의 선택을 지지한다, 응원한다 해주셨고, 응. 네가 필요에 의해서 독일에서 시민권을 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런 거겠지 라고 너무나 멋지게 이해해 주셨어요. 제 뭐 남동생은 남동생의 이해는 필요 없어요. 농담이고 남동생도 뭐 멋지다 해주고. 네. 물론 자랑스럽진 않아요. 독일 시민권을 땄다는 걸 막 대놓고 자랑하고 싶고 그렇진 않아요. 막 모두한테 권장하고 싶지도 않고 독일 시민권 따세요 이렇게 가볍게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면 독일 시민이 된다는 것은 곧 한국 시민이 되기를 포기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일단 지금으로서는 저의 개인적으로는 옳은 선택이었고 필요한 선택이었고 그래서 기분이 좋다. 후회는 없다. 게다가 이제 저의 에밀리라는 저의 소중한 이름까지 얻었으니까. 예전에는 맨날 물어봤거든, 나한테 사람들이. 너 진짜 에밀리 맞아? 이름이? 너 에밀리 같이 안 생겼어. 아니면은 아, 내가 중국이나 동양 친구들 많아서 아는데 걔네들은 꼭 그렇게 영어 이름을 막 가지려고 하더라? 왜 그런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보고 진짜 궁금해서 물어볼 수 있지. 근데 궁금해서 한 질문도 재수 없을 수는 있잖아요. 그쵸? 난 재수 없었어. 아니면 아니 이름 원래 이름 뭔데 그거 말고 얘기해봐. 자랑스럽게 생각해야지. 진짜 내가 이름 가지고 얼마나 오지랖을 당했는지. 그러니까 물론 이해는 해. 이해했네. 왜 한국 이름 냅두고 왜 영어 이름을 쓰냐. 그것도 다 사대주의고 Kolonialismus, 식민주의의 잔해다. 알아 아는데 난 에밀리라고. 내가 에밀리라고. 내가 Emily mit Ypsilon이라고. 공식적인 에밀리라고. Frau 에밀리 은선 림이라고. 내 신분증에 써 있다고 이제. Alles klar? 몇 시냐? 나 출근해야 되는데?